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기 그 제가 미리 나눠드린 데에서 조금 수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좀 읽어드리는 게 마지막 수정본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작할까요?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아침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어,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국민의힘 김상욱 의원입니다. 그리고 개혁신당 천하람 의원님, 민주당 이소영 의원님이십니다. 네. 그럼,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민주항쟁 기념일을 국경일로 격상하여 민주주의의 의미를 새겼으면 합니다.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기본이며 본질입니다. 이번 십이 삼 사태 이후 이어지고 있는 민주주의 회복 노력과 진영 대결을 바라보며 또 민주주의 탄압의 상징이었던 백골단이라는 이름이 거부감 없이 다시 등장하는 것을 바라보며 심지어 민주주의를 이야기하면 빨갱이로 매도하는 일부 세력의 등장을 바라보며 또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자가 자신이 민주주의 수호자라 참칭하는 사태를 바라보며 우리 시대가 민주주의의 의미와 중요성과 감수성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려됩니다. 그리고 우리 곁에 당연한 듯 함께 해온 민주주의가 사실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치열하게 투쟁하며 지금도 또 미래에도 반드시 지켜가야 할 가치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대한민국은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전두환의 쿠데타와 비상계엄, 그리고 이어진 독재를 겪었습니다. 이 독재를 끝내고 이 땅의 민주주의를 다시 싹 틔운 것은 바로 대한민국 국민이었습니다. 오일팔 광주항쟁, 고 박종철 열사, 고 이한열 열사, 그리고 수많은 민주투사들과 국민의 피맺힌 투쟁과 희생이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팔십칠 년 유월의 그 외침으로 이 땅에 국민이 주인되는 민주주의가 시작될 수 있었습니다. 팔십칠 년 유월 항쟁 후 어느덧 삼십칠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대한민국은 선배 세대의 고귀한 투쟁과 희생으로 얻은 민주주의를 바탕으로 세계가 주목하는 경제대국, 문화대국으로 성장했습니다. 우리는 후세에게 누구나 선진국으로 인정할 수 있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물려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단하고 성숙한 민주주의는 사 차 산업혁명에 필요한 창의력과 변화를 선도해가는 개척정신으로 뒷받침하였고 세계의 자본과 힘이 대한민국을 믿고 함께 할 수 있는 파트너로 인정하게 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번영이 민주주의를 기반하여 일어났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연한 듯 여겼던 민주주의는 결코 그냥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진영 논리에 빠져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는 맹목적 생각, 상대방을 적으로 규정하고 무조건 나쁘다고 주장하는 악마화와 메카시즘, 권력을 가진 자가 그 권력을 놓기 싫은 욕심에 저지르는 수많은 과오와 오류들, 서열로, 힘으로, 관념으로 말과 행동을 묶어버리려는 권위의식들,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수단을 가리지 않는 극단주의, 이런 수많은 우리 일상에 상존하는 위험한 관념들은 민주주의를 위기에 빠뜨려 왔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민주주의의 위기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대한민국에서 실제 발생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해제하지 못했더라면 또는 비상계엄을 해제했다 하더라도 대통령이 탄핵 소추되기 전 제이의 비상계엄이 내려지거나 자칫 전쟁이라도 일으켰다면 지금의 대한민국은 민주주의를 잃고 독재의 그늘에 씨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언론이 통제되고 정치가 무너지고 권력기관이 정치적 반대 세력을 척결하여 국민이 자유롭게 의사표현을 하거나 국민이 자유롭게 정치 권력을 선택하지 못하는 상태, 그것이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 대한민국이 될 뻔했습니다. 민주주의를 얻기는 어렵지만 잃기는 너무나도 쉽습니다. 후세에게 민주주의를 잃어버린 대한민국을 물려줄 뻔했습니다.
그래서 제안합니다. 우리가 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영원히 기억할 수 있게, 우리가 민주주의를 위해 희생한 고귀한 선배들의 노력을 잊지 않게, 우리가 두 눈 부릅뜨고 민주주의를 파괴하려는 어떤 시도도 용납하지 않게, 무엇보다 우리가 후세들에게 민주주의를 물려줄 수 있게 민주주의의 날을 정하여 특별히 기념합시다. 이날은 팔십칠 년 유월 항쟁의 의미를 국가적으로 다시 새기고, 이날은 민주주의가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지켜가야만 한 존속 가능한 것임을 다시 다짐하는 국가의 공식 기념일이어야 합니다.
<coughs> 나아가 우리의 일상 속 가치 판단과 의견 조율 과정까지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다름에서 배움을 얻는 민주주의로 새로워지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선진 민주주의 사회가 바탕이 되어야 대한민국의 경제와 문화도 더 발전하고 더 빛을 낼 수 있습니다. 이에 유월 십일일 대한민국 국경일로 공식 지정하여 대한민국이 최선의 예우로 민주주의를 기념하기를 제안하며 우리는 법안을 함께 발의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구일 대한민국 국회의원 김상욱, 대한민국 국회의원 천하람, 대한민국 국회의원 이소영 등 열일곱 명의 여와 야 국회의원 일동. 네, 감사합니다.